자, 안녕하세요. 성영 세무사입니다. 제가 몇 번에 걸쳐 가지고 홈택스에서 이제 민원 서류, 뭐 증명 서류 이런 거 떼는 방법에 대해서 어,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오늘은 그 표준 재무제표 증명원이라는 게 있어요. 우리가 이제 종합소득세 사업하시는 분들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거나 아니면 법인들 법인세 신고를 하게 되면 그 신고 서류에 그 필수적으로 재무제표, 표준재무제표라는 서식을 신고하게 돼 있거든요. 이제 그 재무제표에는 이제 우리 회사의 매출액이 얼마고, 그리고 이제 비용이 얼마고, 자본금이 얼마고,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회사들이 대출을 받거나 아니면 납품처에 협력업체로 등록을 하거나 거래를 할 때 이 재무제표를 그 달라는 경우가 꽤 있죠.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 재무제표에 그 신고한 세무사, 담당 세무사나 세무법인의 그 도장을 받아가지고 제출하는 경우도 있고요. 아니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홈택스에서 표준 재무제표 증명원으로 대신하는 경우도 있죠. 그래서 이제 결국 표준재표 증명원이라는 건 재무제표예요. 재무제표에 그 이렇게 신고가 됐다는 홈택스에 도장이 찍혀져 있는 의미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표준 재무제표 증명원을 떼려면 홈택스에 민원 증명 탭 있죠? 잘 아시다시피 여기 이제 위에 민원 증명 탭을 들어가시면 이런 수많은 민원 증명 서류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서류들 중에 여기 보시면 표준 재무제표 증명이라고 있죠. 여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참고로 영문도 가능해요. 자, 들어가시면 제일 먼저는 사업자 등록번호를 먼저 선택해야 되겠죠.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전화번호하고 이메일 확인하신 다음에 밑에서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한글이냐 영문이냐 선택하시고, 사용 용도나 제출처는 뭐 누차 말씀을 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만 특별히 선택을 해야 되는 건 과세연도예요. 이 과세연도는 이 재무제표는 매년 매해 작성이 되다 보니까 어느 해에 재무제표를 출력을 할 거냐 발급을 할 거냐는 여기서 선택을 해줘야 되죠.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과세연도 선택을 하게 돼 있죠. 여기에 이제 그 횟수, 그러니까 연도를 넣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천이십 년도 사업에 대해서 표준 재무제표가 필요하다. 그러면 여기 이제 이천이십을 기입하게 되겠죠. 근데 이제 이 똑같은 화면인데, 그러니까 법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좀 달라요. 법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이천이십 년도 거를 띈다 그러면 이천이십 년이라고 쓰는 게 아니라 그 결산기 월을 써야 돼요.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말까지 그 회사가 결산기다 그러면 이천이십 십이, 그러니까 이공이공 일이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. 법인들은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고요. 자, 밑에는 이제 개인이다 보니까 사업소득인지 부동산 임대소득인지를 선택하게 돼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요렇게까지 하시면 밑에 인터넷 발급을 할 거냐 아니면 열람을 할 거냐 선택을 하시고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바로 그 신청 접수 목록으로 넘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요런 화면이에요. 이렇게 인터넷 접수 목록 이렇게 화면으로 넘어가니까 여기서 이제 발급이 된다 그러면 이 발급 번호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발급 번호를 클릭하면 이렇게 팝업 창이 뜨면서 출력이 가능해지죠. 이제 요렇게 생겼어요. 표준 재무제표 증명이라는 건 요렇게 표준 재무제표 증명원이에요 라는 첫 번째 장이 있고요. 그러니까 요건 지금 법인의 경우인데 요렇게 생긴 게 있고, 이거 뒤로 이제 재무제표가 달려 있죠. 그래서 붙여 있어요. 붙임의 표준 재무제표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요거 뒤로 달려 있는 게 여기 보시면 총 세 장 중에 이게 첫 번째 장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뒤에 나머지 두 장은 재무제표를 표시하고 있겠죠. 그래서 요렇게 생긴 게 뒤에 두 개가 달려 있어요. 그러니까 재무상태, 재무상태표 하나랑 손익계산서 하나가 달려 있죠. 이거 이제 일반 법인, 그러니까 법인의 경우인데 개인도 똑같습니다. 생긴 건. 그래서 이제 요런 게 달려 있다는 거고요. 요거를 출력하셔가지고 제출을 하시면 돼요. 그 앞에 것까지 세 장을 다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표준재무제표 홈택스에서 증명서 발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